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루를 잘 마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벌써 사월 일일입니다. 오늘은 사월 일일, 옛날부터 만우절이라 해서 모든 사람이 서로 좋은 착한 거짓말로 서로 웃고 즐기면서 봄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우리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전 세계가 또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움츠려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좋은 사월에 하나님께서 만물이 생동하고 개나리 진달래가 활짝 피고 만물이 생동하는 이 봄을 맞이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 소멸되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심령에 새 생명으로 움돋게 하는 아름다운 봄을 축복으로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 있는 사람, 시편 일 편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시편 일 편을 통해서 어떤 축복을 허락하셨으며 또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이 어떤 사람들인가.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이 시편 일 편은 문지방 시편, 시편을 처음 시작하는 아래 출입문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문지방 시편이라고도 하고, 또 고아의 시편, 어떤 제목이나 표제가 붙지 않았기 때문에 저자나 지은 동기가 아무도 없기 때문에 누가 지었는지 모르는 것처럼 이렇게 고아적인 시편이다 해서 고아 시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시편 일 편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축복을 주시는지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으며, 복받을 사람의 길로서 두 가지를 대비하고 있어요. 선과 악, 선한 길, 악한 길, 선한 사람, 악한 사람, 또 생명과 사망, 생명의 길, 사망의 길, 또 축복과 저주. 그래서 하나님께 축복받는 사람들이 어떤 길을 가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의인의 길은 흥하고 행복하고 축복의 길인데 반면에 악인의 길은 실패하고 멸망한다는 그런 양갈래 길을 이야기하면서 축복받으려면은 의인의 길, 생명의 길, 선의 길을 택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시편 일 편을 통해서 말씀 주시고 있습니다. 자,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의 특징 첫 번째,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사랑하는 자이다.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이렇게 특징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그 율법을 묵상하는 자로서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악인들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따라가지 않는다, 그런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그러니 하나님의 율법을 모르고 잘못된 길을 가는 사람들, 악인, 죄인, 오만한 자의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이들이 하나님 법 대신에 세상의 쾌락과 또 잘못된 향락을 처음에는 따라가다가 따라가다가 서서 구경하다가 앉아서 즐기는 그런 죄에 점점 빠져가는 모습을 설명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호기심 때문에 술 친구를 따라가고 또 도박하는 사람들 따라가게 돼. 가서 구경만 하지. 그러다가 서서 구경해. 누가 이기나, 누가 돈 따나. 그래서 개평이나 뜯어갖고 뭔가 먹을까 하다가 돈 따는 거 보니까 재밌어. 그래서 자기도 거기 자리에 앉아서 또 같이 도박에 참여하고 향락에 참여해서 결국 그들이 악인, 죄인, 오만한 자와 함께 그렇게 잘못된 길을 가고 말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선악과를 처음에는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또 바라만 보고 이것을 보암직하고 선악과를 보게 되고 또 만지게 되고 먹게 되고 이런 단계적인 죄에 빠지는 모습을 언급하여 비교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죄의 길에 호기심도 갖지 말고 그들 따라서 서서 구경하지도 말고 같이 앉아서 향락에 빠지지 않도록 늘 하나님의 말씀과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는데 주야 낮에도 그렇고 밤에도 그렇고 밤낮 묵상하는 그 사람들은 이렇게 악인 따라서 죄를 짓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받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복받는 사람들로서 죄인들과 같이 어울리지 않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축복받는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은 나무와 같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 시냇가의 나무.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래서 시절을 좇아 시시때때로 열매를 맺어. 그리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아. 잎사귀가 늘 푸른 상록수처럼 늘 푸른 그런 청층한 삶을 살고 있어요. 그리고 그 모든 행사가 형통한다. 만사형통. 항상 푸른 신호등처럼 가는 길을 모두가 다 장애물이 없이 장애물 만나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 주시는 자의 삶이 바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않다 그랬어요. 사 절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래서 나무와 비교해서 악인들의 길은 바로 바람에 나는 겨. 겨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쌀겨, 알맹이가 없는 쭉정이에 불과해요. 그래서 이 겨가 자유분방하면서 이리 날아다니고 저리 날아다니고 그러는데 어떤 면에서 자유로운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 겨는 첫 번째 알맹이가 없어.
그리고 방황해. 이리 갔다 바람 따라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목적지가 없는 삶을 살아. 방황하는 삶을 살고 결국은 썩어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썩음으로 인해서 멸망당해갖고 완전히 없어지는. 그래서 악인들의 모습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이렇게 자유분방하게 왔다 갔다 하며 지멋대로 행동하고 목적지도 없이 방황하다가 알맹이 없는 삶으로 끝나버리고 말 거예요. 근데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 어떤 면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한자리에 고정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렇지만 그 나무는 자기 자리를 지킵니다. 그리고 시냇가에서 양분, 물을 흡수해갖고 늘 푸른 삶을 살아요. 때가 되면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사람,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축복을 나눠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바로 성도들이 가야 할, 축복받을 사람들이 가야 할 아름다운 삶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성도들은 때가 되면은 학교에 입학하고, 때가 되면은 대학교 들어가서 전공을 하고, 때가 되면은 취업을 하고, 시시때때로 때가 되면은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또 때가 되면 교회 장로도 되고 집사도 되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목사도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충실히 잘 하면서 나이가 칠십, 팔십 되도록 늘 건강하게 푸른 상록수처럼 시들지 않는 인생을 행복하게 살게 될 것이며, 그들이 경영하는 모든 일들이 만사형통되는 축복의 삶을 산다. 그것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교회를 떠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믿음을 지킵니다. 자기의 직분을 잘 충성하고 의무를 다합니다. 자기 자리에 잘 지켜서 방황하지 않고 집사로서, 목사로서, 어떤 선교회장으로서, 도르가회장으로서, 어떤 지역사회 봉사회장으로서, 또는 보건절제부장으로서 자기 직분, 자기 목사로서 자기 모든 해야 될 직분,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합니다. 우리 김영억 집사님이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주는데 매일 저녁마다 참 수고 많이 합니다. 이걸 또 편집해갖고 유튜브에 올리고, 매일 새벽 여섯 시마다 또 새벽기도 못하는 대신 이렇게 자기 자리를 지켜서 정말 책임을 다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또 은혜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겨처럼, 바람에 나는 겨처럼 방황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견고하게 사시사철 푸른 그런 상록수, 상록수 인생을 하나님께서 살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런 삶이 바로 축복받는 삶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주십니다. 세 번째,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는 형통하시는 길을 따라 올바른 삶을 살게 됩니다. 여기 육 절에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는 길을 갑니다. 이것을 우리가 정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 장 이십일 절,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악인의 길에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는 곧은 길, 올바른 길, 진리의 길, 정로의 길로 가는 것이 바로 이사야 삼 장 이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올바른 복받는 길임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길은 여호와께서 관여하시고 형통케 하시며 악인은 멸망의 길로 가고 결국은 고난당해서 심판을 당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성도들에게 생명의 길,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는 올바른 길로 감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지 않고 승리하게 하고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는 축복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께 축복받는 사람들은 첫 번째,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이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 순종하기를 즐겨하는 사람들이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 복받을 사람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늘 자기 자리를 잘 지키면서 늘 푸른 상록수처럼 건강한 가운데 자기 직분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이다. 그 다음에 복 있는 사람들은 여호와께서 인정하는 길을 항상 선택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 하나님께서 택하신 길을 우리가 벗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예레미야 이십일 장 팔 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또 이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하라. 보라, 내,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그 길이 넓고 문이 넓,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또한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그에게 복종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겠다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선택하기를 원하시고 축복을 선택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망과 저주는 하나님께서 악인들이 선택할 때 그대로 내버려 두시고 멸망당할 수밖에 없게 스스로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의 길로 가도록 그렇게 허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우리가 이 사월을 맞이해서 복받는 삶을 이번 달에 하나님께서 매일 매 발걸음마다 축복으로 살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는 삶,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은 사람이 죽어 넘어지고 확진 판정받아서 어려움 당하지만은 하나님께 진실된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늘 청청한 푸른 상록수 인생을, 건강한 삶을 하나님께서 사시고 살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하루속히 이 바이러스가 잘 소멸되어서 강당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축복된 길을 우리가 걸어갈 수 있도록 이 사월에 축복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저에게 복 있는 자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알게 하시고 묵상하게 하시고 순종하여 지키기를 원하는 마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율법대로 살지 못하고 자행자재하며 우리 마음대로 간 우리의 잘못과 허물이 많사오니 이제 올바른 길, 생명의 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 가게 해주시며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자리를 잘 지켜서 주시는 양분 빨아먹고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고 늘 푸르게 살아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리를 잘 지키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 삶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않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사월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이제 개학도 해야 되고 또 개원도 해야 되고 또 예배도 모여야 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엎드려지지만 하루속히 하나님께서 백신을 개발하여 다 낫게 해주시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실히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사월에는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특별히 축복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